고시원 첫날이고요. 이번에는 외창이 있고 방 안에 화장실이 없는 미니룸인데 생각보다 지낼 만할 것 같아서 계약을 바로 했는데 춥네요. 이불도 안 가져왔고 그 쇼패딩 덮고 자려고 그 9시에 누웠는데 추워가지고 자꾸 깨더라고요. 옆방도 좀 시끄럽고 쉽지 않네요, 인생. 첫날 느낌을 총정리하자면 잠시 서울에서 벗어나서 본가에 있다가 왔는데 본가에 있던 그 따뜻한 감성들이 체화가 돼서 다시 이 차가운 현실이 좀 받아들이기 힘든 상태가 되었다는 걸 느꼈고, 신림의 자리를 잡았는데 신림의 번화가 술집거리가 크더라고요. 거기를 이제 생필품 사러 가면서 사람들 구경하고 그랬는데 원래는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세상에서 나만 힘든 것 같다는 <laughs> 그런 우울한 생각이 잠시 드는 그런 첫날이네요. 오늘 생각보다 정말 힘들어요. 친구를 원래 만나기로 했는데 오늘 친구가 바빠져가지고 친구도 못 만났고 몸 춥고 배는 고프고 돈은 없고 내일 아니면 내일 모레부터 자전거로 배달 일을 시작할 것 같은데 배달 일 시작하면 아마 조금은 더 여유로워질 것 같아요. 와, 진짜 생존일기다. 원래는 고시원에서 살면서 배달이나 투자랑 이렇게 해가지고 시드머니 만들어서 지방 빌라 투자부터 시작해볼 생각이었는데 일단은 원룸으로 가는 게 우선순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. 저는 이제 표면상으로만 대학생이니까 친구들이 대학생활하는 거 다 부럽고 기숙사나 뭐 OT나 그런 거 가가지고 노는 거 부럽고 부모님한테서 생활비랑 학비 받아가지고 원하는 공부하는 것도 부럽고 무엇보다 내가 뭐 요즘 무슨 생각하고 있거나 힘들다 그럴 때 옆에 자기랑 같은 학교고 같은 길을 걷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그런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는 거, 그게 제일 부럽네요. 저는 그 시기에 왕 따라가지고 제가 성격이 그렇게 좋지가 못해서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으면은 쉽게 친구들을 밀쳐내고 그랬는데 조금 후회가 되는 그런 밤이네요, 오늘은. 그렇네요. 행복하십시오.